계란과 함께 먹은 바로 이것 때문에 암에 걸리고 치매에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계란도 몸에 안 좋은 음식과 함께 드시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궁합이 좋은 음식과 먹어야 몸에 좋은 음식이 됩니다. 암과 치매의 예방을 위해 계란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최악의 궁합의 음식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계란은 단백질도 풍부하고 건강에 좋은 완전 식품으로 모두 알고 계신데요. 이런 건강에 좋은 계란도 나쁜 궁합의 음식을 드시면 암과 치매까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식재료에는 모두 각각의 좋은 영양 성분이 있습니다. 그 성분을 알고 잘 섭취하는 것이 건강을 위한 최고의 습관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계란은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하여 두뇌에 좋고 콜린 레시틴 성분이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줍니다. 또 콜레스테롤을 낮춰주어 노인층 단백질 섭취에는 보약보다 좋습니다. 엽산, 칼슘, 철분이 들어있어 임산부와 태아한테도 좋고 루테인 성분이 풍부하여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이렇게 좋은 계란도 같이 먹으면 건강을 해치는 음식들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아무리 좋은 음식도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계란과 함께 드시면 암과 치매 예방에 나쁜 최악의 궁합 음식과 최고의 궁합 음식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최악의 음식 궁합 첫 번째는 두유입니다. 두유와 계란을 함께 아침 식사 대용으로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계란과 두유는 함께 드시면 안 좋은 궁합 음식입니다. 바로 두유에 들어있는 트립신 성분 때문인데요. 두유의 원료인 콩에 들어있는 트립신이 계란인자 속에 란송단백과 결합하여 영양 성분을 파괴하기 때문입니다. 계란에는 질 좋은 단백질이 풍부해서 노년의 근육 빠짐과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근육을 튼튼하게 할 뿐만 아니라 비타민과 무기질 성분이 정말 풍부한데요. 두유와 함께 드시면 이 좋은 영양소들을 섭취하실 수 없게 되니 계란과 두유를 함께 드시지 마세요. 최악의 음식 궁합 두 번째는 감입니다. 감과 계란을 같이 드실 일이 많지는 않지만 가을에 계란과 감을 아침 대용으로 드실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경우 정말 위험합니다. 계란을 먹고 감을 드시는 경우 가벼우면 두통과 설사, 구토와 음식물 중독 증세가 나타날 수 있고 심할 경우 급성 위장염과 폐결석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감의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이 단백질의 소화 기능을 떨어뜨리기 때문입니다. 탄닌은 소화계 내에서 단백질과 엉겨서 덩어리를 만듭니다. 또한 몸속에서 단백질 분해 요소의 작용을 저해시켜 계란과 같이 드시면 정말 위험합니다. 최악의 음식 궁합 세 번째는 녹차입니다. 삶은 계란이나 구운 계란을 먹을 때 물과 음료를 함께 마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녹차랑 계란을 함께 드시면 절대 안 됩니다. 녹차 잎에 있는 대량의 탄닌산 성분이 단백질과 결합해 수렴성을 가진 단백질을 형성하고 장의 연동 운동을 느려지게 하면서 장내 환경을 악화시킵니다. 그래서 변비를 유발할 수 있고 유독물질과 발암물질의 인체 흡수 가능성도 높여줍니다. 염증과 독소는 몸에 쌓이다 결국 암과 치매를 유발시키니 계란과 녹차는 절대로 함께 드시면 안 됩니다. 그럼 계란은 어떤 음식과 함께 먹어야 최고의 궁합으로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계란과 최고의 궁합 음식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최고의 음식 궁합 첫 번째는 치즈입니다. 치즈는 맛도 좋지만 계란과 영양학적으로 최고의 궁합입니다. 계란은 완전 식품으로 불릴 정도로 많은 영양소를 함유하고 있지만 유제품에 비해서 칼슘이 매우 부족합니다. 유제품에는 칼슘이 많아 계란과 함께 드시면 서로를 보충해 줄 수 있습니다. 유제품 중에서도 특히 치즈는 계란과 최고의 궁합입니다. 치즈는 발효 가공 과정에서 유산균이 발효되면서 단백질이 감소하는데 계란의 단백질이 이 점을 보완해줍니다. 서로의 영양을 보완해주는 치즈는 계란과 최고의 궁합 음식입니다. 최고의 음식 궁합 두 번째는 사과입니다. 계란에는 다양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가 있지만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부족합니다. 바로 사과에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합니다. 특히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도와 배변 활동을 도와줄 뿐만 아니라 혈관에 쌓이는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시켜 동맥경화와 심장병, 뇌졸중 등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특히 사과는 위액의 분비를 촉진시켜 단백질 소화와 흡수를 도와주니 사과는 계란과 최고의 궁합 음식입니다. 최고의 음식 궁합 세 번째는 호박입니다. 계란은 채소와 함께 드시면 비타민 흡수율이 극대화시킬 수 있어 영양면에서 정말 좋은데요. 그 중에서도 호박은 단백질이 우리의 체내에 모두 흡수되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호박의 섬유소와 계란의 칼슘 성분을 함께 섭취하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마음이 편안해지고 불안감과 긴장감이 해소됩니다. 또 호박의 비타민 A는 눈 건강에 좋고 계란 속에 풍부한 루테인과 카로티노이드 성분은 함께 작용하여 강력한 항산화 작용해서 망막을 보호하고 황반 변성 등 퇴행성 안구질환의 발병률을 크게 낮춰줍니다. 계란의 흡수율을 크게 높여주고 눈 건강을 보호해주는 호박은 계란과 최고의 궁합 음식입니다. 지금까지 계란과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을 보이는 음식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최고의 궁합 음식과 최악의 궁합 음식을 참고해서 계란을 섭취하시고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더 알고 계신 정보가 있으시면 다른 분들도 참고하실 수 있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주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되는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해주시면 계속해서 더 유익한 건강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건강한 백 세까지 항상 건강하세요.